안녕하십니까. 꿀보라 고마워 고인서사무소 대표 원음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보라 고마워 채널을 하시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적입니다. 컨테이너 농막 시설이 하나 되어 있고요. 전기, 상수도, 오폐수 모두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경포대 바다가까지 7분 거리고요. 전원주택지 계획관리지역 427평입니다. 하루 종일 해가 잘 되고요. 저희 꿀보라고 뭐 공인중개사 사무소 바로 옆에 접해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하루 종일 해가 잘 되는 전원 진링지입니다자 도로. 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로는 4m 세멘트 포장도로고요. 전기시설 상수도 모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건축을 하면 되는데요. 저기 보고 계시는 저산있잖아요 가을이 되면 아주 예쁜 단풍으로 뿔긋 불긋 빨갛게 물드는 그란데입니다. 주변이 소나무로 가득하고요. 바로 지금 보시고 계시는 옆에 붙어 있는 여기가 꿀벌라고마워 공인 중에서 사무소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아주 좋은 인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빨갛게 된 모습이고요. 총 면적은 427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 40%의 용적률 100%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면적 427평 중에 40%의 바닥 면적으로 4층까지 건축을 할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지역은 이제 제가 계획관리절을 지 했죠. 그래서 건폐율 40% 용적률 100%니까요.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모두 가능하고요. 일종, 이종 근생 모두 가능합니다. 어, 427평 중에서 어, 총 면적 4 0 0평 중에서 40%에 해당되는 면적을 바닥 면적으로 해서 4층까지 건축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어, 괜찮은 지역이죠 계획관리적이요. 어, 각종 인허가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laughs> 주변에는 이제 어, 전원주택이 둥지를 어, 틀어 있고요. 저희 마을은 아주 사기가 좋습니다. 강릉 경포대 바닷가가 7분밖에 걸리지 않죠. 아산병원 종합병원이 8분, 강릉IC가 7분 정도 걸리고요. 아주 교통망이 좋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기자기한데요. 선남문로 둘러싸여 있고요. 활용을 해가 잘 됩니다. 아, 여기서 강릉KT에서까지는 수용차는 10분 정도 걸리고요. 강릉IC까지도 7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양원 교통망입니다. 저희 꿀보라고모 사무소가 바로 접해 있는 토지계획관리토지 정면적 427평입니다. 좋은 인연이 되시는 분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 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 전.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총 면적은 427평이고요. 주변이 소나무로 가득하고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런 지역입니다. 강릉 경포대도 7분, 아산병원 8분, 강릉 IC 7분. 아주 마을의 인심이 후하고 사람들이 아주 좋습니다. 저희 꿀벌 공인중개사 주변에 있는 분들은 모두 다 좋으신 분들에서 정말로 귀농귀천을 하신다든가 새로 오신 분들은 만족하실 겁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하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